이건 호두 아침밥이고 이따 점심에 간식으로 줄 계란 좀 삶아 놓으려고요. 이호두 밥 먹고 자, 이리 와. 호두야. 음, 이거 밥을 안 먹어. 응, 황, 황태 엄청 많잖아. 물배를 채우냐? 이호두 밥 먹어야지. 왜 들어가? 너 주려고 언니가 만들었는데. 물배만 채우고. 이리 와봐. 여기 황태 엄청 많잖아. 배도 고플 텐데. 어제 저녁 많이 안 먹고 자서. 지금 청소하고 있는데 우리 호두가 다이슨을 엄청 무서워하거든요. 청소기도 그렇고 드라이도 그렇고 이 소리를 무서워해서 지금 저 구석에 도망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청소를 안 할 순 없잖아, 호두야. 청소하고 있는데 호두 없어져서 찾으니까 책상 밑에 있어요. 호두야, 다이슨이 그렇게 무서워? 청소 끝났으니까 이제 나와. 쫄았다. 내 쫄보. 이호두, 빨리 나와. 금방 아빠 온다고 했어. 아빠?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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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? 귀 쫑긋쫑긋. 아빠? <laughs> 언니 진짜 아빠 와? 응. 금방 온대. 아빠, 빨리 열어줘. 이리 와. 운다, 울어.
아빠 오니까 좋아? 귀여워. 안녕. 우리 호두 아빠 오니까 좋아서. <laughs> 야, 나 좀 만져봐. 이런다.
어.
오늘 점심. 호두 브이로그 보면서 먹을 거예요.
이리 와.
호두, 너도 짜장면 주라고?
응, 장난감 좀 주라.
억울하다, 억울해. 이리 와, 해봐. <laughs> 아빠, 나 제발 짜장면 한 가닥만.
계산하면 돼. 호두 너 왜 가니?
밥을 안 먹어서 간식으로 삶은 계란 으깨 주었어요. 근데 이 호두가 얼마나 먹고 싶으면 뿅! <laughs> 기다리고 있지. 이리 와.
사람들은 잘 안.
이렇게 먹을 줄 아는데 사료를 안 먹어. 간식만 좋아하고. 호두야, 언니는 청소 마저 하고 올 테니까 낮잠 자고 있어? 우리 호두는 여기가 좋나 봐요. 안 보이면 계속 여기 있어요. 거기가 좋으면 거기서 쉬어.
미팅이잖아. 있어요? 리액션 좋은 여자를 싫어하는 남자가 없어. 오늘 술 먹을 거잖아요. 를 준비해가지고 오다 주웠다. 근데 그때.
호두 잘 가. 안녕. 안녕. 언니 커피 사고 집에 가야지. 호두야. <laughs> 잘 가.